야, 잘 있나? 몸 건강히 어째 지내고 있나? 밥 잘 먹고 <laughs> 잘하고 있나?
예, 잘했습니까? 아, 그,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계세요.
이분남이 잘 있느냐? 보고 싶다. 한번 놀러 나와.
잘 있나? <laughs> 잘 있나? 요새 못 봐가지고 뭐 친구 잘 있는지 못 있는지 모르겠다. 잘 있나?
감사합니다.
친구야, 잘 지내나? 잘 지내고 있지? 얘 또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.
친구, 내 아재 얼굴 그래서 잘 지내고 고맙고 그래 이래 보자. 내지 한번 보자.
잘 있지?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보고 싶다. 건강하고 코로나 좀 지나면 잘 만나자. 안녕.
예, 그래 우리 노인들이 전에는 모임을 자주 가졌는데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모이고 이래 있는데, 그렇더라도 모두들 다 건강에 유의하고 잘 계시는지 궁금하고 안부를 묻고 싶습니다. 그래 앞으로 우리가 가급적이면은 자주 한번 만나서 서로 참 아쉬운 얘기도 하고 이랬으면 싶으네요. 그 잘 있는지 내 여쭤보고 싶습니다. 모두.